안녕하십니까. 송이능이 추노꾼. 예, 8월 30. 저희 동네 비가 오전까지 왔습니다. 예, 어제 밤부터 비가 내렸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오늘 산에 안 올라오려고 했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해가 나가지고 지금 시간이 12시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예, 지금 이제 해가 좀 나가지고 집에 있기 뭐해가지고, 예, 또 산에 올라왔고요. 자, 이렇게 올라타는 과정에, 자, 보이시나요? 자, 요것이 개능이에요. 개능이, 예, 개능이가 벌써 올라왔습니다. 지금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이렇게 예쁘게 개능이가 올라왔네요. 아, 허나 이거 제가 이거 보려고 올라온 게 아니기 때문에 두고, 예, 먹버섯, 예, 먹버섯을 보기 위하여, 곰버섯 보기 위하여 이제 올라왔는데, 뭐 지금 문제가 좀 심각해요. 이게 먹버섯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올라와 가지고 일찍 올라온 거겠죠? 올라와 가지고 지금 땅에서 건조가 되었습니다. 말라 비틀어졌고요. 지금 이쪽 같은 경우도 꽤 나와 주는 곳인데, 지금은 이제 올라왔지만, 아직까지 뭐 보이지가 않고 있습니다. 아, 큰일입니다. 올해 큰일이에요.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자, 좀 더 이제 수색을 해볼 건데, 야, 이거 안 보여요, 안 보여. 자, 우선 또 좀 수색을 해본 다음에, 예, 먹버섯이 있으면은 바로바로 또 영상 올라가는 걸로, 예, 영상 이어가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자, 이동. 아, 추노가 지금 한 덩어리를 봤습니다. 자, 야, 이거 야단 났어요. 올해 야단 났습니다. 지금 보이실까요? 지금 이 포인트 같은 경우, 와, 덩어리로 줄로 나와야 되는데, 오, 지금, 와, 힘들게 힘들게 겨우 만났습니다. 올해 정말 곰버섯 쉽지 않을 것 같고요. 자, 사이즈 좋습니다. 자, 요거 또 얼른 채취해 가지고 또 이동해 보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어우, 더워. 자, 감사드리겠고요. 영상 또 바로바로 또 이어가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좋았어, 대박. 아, 힘들어 힘들어. 지금 비가 그친 뒤로, 야, 역시 날씨가 뜨겁고 습해요. 아우, 이거 올해 닭다리 제가 그동안 다니면서 뭐 이런 거 닭다리 하얀 거, 예, 이런 잡버섯 독버섯들을 제가 영상을 안 담았어요. 왜? 버섯 따기 바쁘니까. 근데 원치 없어요 지금 버섯이. 이쪽 이제 막 올라왔는데도 원래, 자, 보일라나? 자, 잘 보셔야 됩니다. 이런 데로 곰버섯이 몇 덩어리씩 땅에서, 예, 막 몇 덩어리씩 항상 땄던 곳인데, 야, 올해 올라오는 유생 하나 안 보여요. 이거, 아, 원래대로 하면 이런 나무, 소나무 쓰러진데, 예, 소나무 쓰러진데, 이런 안쪽에서도 덩어리로 막 몇 덩어리씩 이렇게 올라와야 되는데, 뭐 올라온 게 전혀 땅에서 올라온 게 안 보여요.
야, 이거 올해 정말 먹버섯값 올라갑니다. 이대로 쭉 가다가 뭐 어영부영 흐지부지 하다 보면은, 아, 올해 어떻게 될지 몰라요. 야, 이거 올해 이거 닭다리 이거 엄청나게 돋았는데, 아, 이런 거나 영상을 담고 있으니, 아, 나 짜증나. 야, 큰일 났네 이거. 어우, 야, 한 개 있다, 한 개 있다. 아, 진짜, 씨. 야, 이거 <laughs> 자, 야, 이거 큰일 났습니다. 이렇게 내가 지금 무슨 얘기를 하냐면요, 이렇게 땅에서 올라오는 게 이런 게 몇 개씩 보여야 돼요. 예, 정말 몇 개씩 막 뭉태기로 주위에 막 올라와야 되는데, 야, 가물에 콩나듯, 가물에 콩나듯 한 개 올라왔습니다. 아, 참나에 환장하겠네 이거. 아씨, 환장하겠네, 환장하겠어. 아, 나 참나. 일단 좀 더 주위를 둘러보고 또 영상 이어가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아, 더. 어우, 씨. 아, 또 이렇게, 야, 씨, 이동을 하고 있는데, 와, 정말 올해, 야, 이거 뭔 버섯이지? 자, 이거 뭐야? 아는 찐빵처럼 생겼네요. 따볼까? 아, 뭐 그물버섯 종류인 것 같습니다. 아유, 지금, 아, 버섯은 참 예쁘게 생겼어요. 그죠? 예뻐요. 찐빵처럼. 버리고. 어우, 힘들어. 야, 지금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있어요. 아우, 힘들어, 씨. 아, 자, 여기는, 자, 쌀이버섯, 보라쌀이버섯. 예, 많이도 안 나오고 한 몇 덩어리씩은 나오는 곳인데, 예, 곰버섯도 올라오고요. 근데 올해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올해 지금 처음 들어와 본 곳이고요. 아, 보라싸리가 있을지 없을지는 몰라요. 아, 보라싸리 나오는 포인트를, 예, 올라가고 있고요. 아, 장난이 아닙니다 지금. 자, 숨 좀 돌리고. 자, 여기가 보라싸리가 나오는 포인트인데, 올해 제가 지금 처음 들어와 봤습니다. 오늘. 아, 나왔을라나? 여기가 조금 늦게 발생이 되는 보라싸리, 예, 포인트고요. 항상, 아우, 능이 딸 때 그때 올라와요. 저는 여길 능이 따면서 채취를 하는 곳이고요. 아, 여기 올라왔네요. 아, 땀 좀 닦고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 포인트 아까 말씀드렸죠. 능이 딸 때 올라와 가지고, 예, 제가 저기 싸리를 따는 곳인데, 자, 올해 싸리는 잘 나왔어요. 잘 나와주고 있어요. 좀 일찍 나온 편이고요. 자, 여기도, 자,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 오, 그 밑에, 자, 또 이렇게 유생이 올라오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보라싸리 되겠고요. 아유, 요 한 덩어리, 아유, 안 따. 안 먹으니까 한 덩어리 따서 뭐 하겠습니까? 그냥 뭐 썩으면 썩는 대로, 예, 그냥 눈으로, 야, 세 개 많이도 안 나와요. 딱 요로 밑으로 어쩔 때는 뭐 덩어리 크게 몇 덩어리씩 올라오는 게 다예요. 지금 세 개가 올라왔네요. 두고 가겠습니다. 두고, 아, 또 두고, 예, 오차. 지금 제가 왜 올라가냐? 먹버섯. 예, 먹버섯이 올라오는 발생이 되는 곳이 위에 또 있습니다. 그거 나왔는지 올라온 길에 보고 내려갈 곳이고요. 후, 더워, 씨. 자, 아, 으차. 길이, 오, 상당히 안 좋아요. 오, 자, 옆등 타고 이제 옆등 능선을 타고 올라갈 겁니다. 옆에 능선 타고 쭉 올라가면은 이제 먹버섯, 예, 곰버섯, 까치버섯이, 어우, 발생이 되는 곳이고요. 와, 지금 뭐 비가 오긴 왔는데 어젯밤에 그닥 많이 오질 않았습니다. 보니까 아, 땅이 물이 안 먹었습니다. 비가 좀 더 왔으면 좋았을 것을. 자, 또 열심히 추노 또 올라가서 상황을 보고 영상을 이어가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자, 힘들어. 예, 추노 또 이렇게 올라가는 와중에 보라싸리를 만났어요. 많지도 않고요. 여기는 또 아까와 마찬가지로 몇 개씩 안 올라오는 구간이고요. 아유, 이거 안 딸 거니까. 예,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오늘 목표는 곰버섯, 까치버섯, 먹버섯이고요. 우차, 나중에 제가 한번 보라싸리는 하루 다시 돌 거예요. 예, 하루 그때는 보라싸리 산행만 할 것이고요. 오늘은 제가, 예, 먹버섯, 까치버섯, 아, 곰버섯. 아유, 힘들어, 씨. 야, 어디야? 자, 여기 구간이, 아, 안 나왔네. 아씨. 야, 없어, 없어. 자, 없어, 없어. 야, 이거 올해 이거, 씨, 왜 이러지, 이거. 야, 올해 여기, 아휴, 일단 보여드릴게요. 어우. 자, 먹버섯이 덩어리가 좋아요, 여기가. 근데 없어. 유생 올라오는 것조차 안 보여요. 야, 올해 야단 났습니다. 정말 버섯이 안 나오면은 버섯 가격은 무지하게 올라갈 것으로 생각이 들고요. 아, 좀 더 위로 올라갔다가 다른 포인트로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영상 또 잠시 후에 이어가 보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예, 바로 예, 말 끝나기 무섭게 봤습니다. 추노가 자, 먹버섯을 대물을 만났고요. 자, 제가 설명을 드렸지 않습니까? 먹버섯 자, 밭인데, 자, 이거 보십시오. 자, 대물입니다. 근데 문제가 한 얘기 또 하지만 이렇게 한 덩어리씩 나오면 안 돼요. 다들 아시겠지만 여기 이렇게 있으면은 이 근처로 기본적으로 몇 개씩 깔려 있는 게 있어야 되는데 조그만 거라도 조그만 유생조차 안 보여요. 지금 올해 다 그렇습니다. 아, 이게 지금 뭐 상황이 좋지 못해요. 아, 씨, 애먹겠네 이거. 오, 힘들어 씨. 지금 와, 독버섯 중에 흰가시광대버섯, 닭다리버섯은 엄청나게 돋았습니다. 자, 저 위로도 있고. 아, 참나 이거. 아, 닭다리버섯 누가 안 사나? 아, 자, 얼른 또 채취한 다음에 이동한 다음에 영상 따볼까? 따보자. 이거 누가 심어놨나? 자, 이거 누가 심어놓은 건가? 표시를 해둔 건가요 이거? 나무까지. <laughs> 자, 어우, 이렇게 생겼고요. 후, 이거 뭐야? 자, 오, 초 대박. 자, 어우, 이거 보십시오. 자, 비가 오긴 왔는데 땅을 적시지 못하고 있어요. 이 와중에, 아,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자, 여기도 있네. 아, 그래. 아, 이래야지. 자, 여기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요. 또 없나? 또 없나? 원래 더 있습니다. 나와야 되는데, 아, 지금 뭐 상황이 안 좋아요. 자, 추노 채취한 다음에 또 영상 이어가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여기는 벌써 죽었네. 아, 여기는 썩었네요. 자, 또 채취한 다음에 영상 이어가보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박. 구독, 좋아요. 예, 채취를 했고요. 지금 옆으로 돌다가, 예, 추노, 아, 또 만났습니다. 자, 먹버섯, 곰버섯, 까치버섯. 아, 초 A급. 자, 여기 있고요. 아, 좋아요. 자, 여기 있고요. 아, 이래야 되는데 이게 또 안 돼. 사실 그냥 줄로 쫙 깔려 있어야 되거든요. 이 옆으로. 아, 그래도 어디야. 자, 한번 따보겠습니다. 따볼게요, 추노. 아, 좋아. 탱탱해요. 아우, 좋아, 좋아, 좋아.
으자, 어우, 어우야, 아우, 왜 안 빠지지? 어우, 아, 저기 또 있네. 아, 저기 또 있네. 자, 여기 있고요. 오, 좋아, 좋아, 좋아. 자, 와, 가볼까요? 오, 여기도 자, 자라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따볼까요? 아, 이거 키울까? 아, 키울까? 아, 씨, 누가 올 것 같은데. 딸까? 키울까? 아, 패스. 자, 저거, 예, 두 개 또 따가지고, 아, 또 연락에 또 돌아쳐 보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요거는 따야 돼. 요거는 따야 된단 말입니다. 자, 요거는 따야지. 으차차차차차. 으자자자자. 우와, 우와, 우와. 우, 이거 보십시오. 우와, 초대박. 예, 이것이 먹버섯, 까치버섯, 곰버섯이 되겠습니다. 얼마냐고요? 아, 올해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자, 1kg 5만원씩 판매를 하고 있고요. 우선 그렇습니다. 상황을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가격은 오르락 내리락 변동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아, 바로 옆에, 예, 또 한 덩어리가 숨어 있었습니다. 역시 저의 예감은 요쪽은, 예, 요쪽 포인트 그나마 좀 상황은 좋아요. 자, 요거, 아, 이거 보십시오. 정말 단단해요. 단단해. 아, 좋아요. 요것도 따가지고, 아, 이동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우차, 우와, 우와, 아, 그렇지. 자, 아, 뿌럭지가 깊이 박혀야 무게가 좀 나가는데, 아유, 뭐 그래도, 아, 이 어려운 환경에서도, 자, 이렇게 올라와 주니까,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해. 으차, 으차. 또 손질해 가지고 또 배낭에 담는 걸로 할 것이고요. 와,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라, 와, 지금 바람도 안 불고 날씨는 또 비가 올 것처럼 또 흐려 있습니다. 하늘은, 자, 하늘은 흐려 있고요. 야, 바람 한 점 안 부네. 아씨. 이러다 보니까, 아, 따가 모기, 아, 모기, 아, 얼른, 아우, 해가지고 도망가야 될 것 같아요. 모기가 너무 많아요. 자, 잠시 후에 영상 이어가는 걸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추노 또 돌아치다가 또 한참 만에, 예, 먹버섯을 보았습니다. 자, 보이실까요? 당겨 보겠습니다. 자, 소나무, 자, 소나무 뿌럭지 밑에, 자, 시커먼 거. 야, 사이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한번 가볼까요? 후, 더. 자, 야, 여기도 지금 분위기가, 아, 원래대로라면은 작년 기준으로 치면은, 아, 좀 몇 개 덩어리가, 예, 몇 개씩 올라와야 되는데, 아, 자, 한 개 일단 맞습니다. 와, 어마무시하게 큽니다. 자, 와, 대물입니다, 대물. 후, 더. 자, 아, 보여드리겠습니다. 소나무, 자, 뿌럭지에서 와, 이거 보십시오. 자, 이거 보십시오. 자, 제 주먹보다 엄청 커요. 제 손이 큽니다. 제 손이 엄청 큰 편인데, 아, 이거 보십시오. 정말 대물급. 와, 기가 막힙니다. 아, 정말 아쉬워요. 지금 이쪽 포인트 같은 경우는 두세 덩어리 정도가 나와줘야 되는데 지금 일단 한 개밖에 안 보여요. 아, 좀 더 수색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자, 우선적으로 야, 그래도 대물급 만났습니다. 자, 잠시 후에 또 영상 이어가 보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어마무시합니다, 정말. 예. 잠시 후에 또 영상 이어가는 걸로 해볼게요. 자, 여기도 이렇게 조그맣게, 예, 먹버섯이 올라오고 있는데 요거는 키워서 딸 거고요. 자, 아, 여기도 많이 안 나왔어요. 여기도 저만의 구강자리 글랑요? 저만의 이제 구강자리인데 여기 덩어리로, 예, 좀 몇 덩어리씩은 나와요. 여기도 크게 나옵니다. 예, 경사도가 있는데 그래도 먹버섯은 크게 자라더라고요. 예, 크게 올라오는데 막 돌틈에서도 올라오고 그러는 곳인데 뭐 아직까지 지금 그 한 개 큰 거 아까 한 개 따고 지금 방금 그거 한 개 보았고요. 아, 조금 아직 일른가? 아, 지금 뭐 땅도 땅이지만 지금 이게 경사도가 상당히 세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가면 갈수록 땅이 쓸려 내려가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런 없지 않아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하, 올라오는 유생이 아까 그거 지금 한 개가 단 것 같습니다. 아, 큰일 났는데 이거. 아, 나 참나 이거. 저 위에까지 포인트가 되겠고요. 나오는 포인트가 되겠고요. 허허허허. 잘 봐야 돼. 아, 유생이 지금 안 보여요. 그러면은 며칠 있다가 와서 한 번 더 올 거고요. 뭐, 으쳐처처. 자, 요거 뭐지? 우와, 아우, 길이 상당히 안 좋아요. 자, 또 영상 잠시 후에, 와, 안 보이는데 이어가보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자, 어우, 힘들어. 자, 잠시 후에 또 만나면은 영상 이어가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1%의 확률 8월 30 추노꾼 지금은, 예, 능이밭에 순찰을 돌고 있는 와중에, 자, 능이를 만났습니다. 아, 이쪽 삐아리 쪽으로 상당히 가물었어요. 자, 8월 30일 날짜 인증하겠습니다. 자, 들어올라나 이거? 8월 30일 토요일. 자, 먹버섯 곰버섯 산행하다가 제가 지금 능이밭에 잠시 들렸고요. 자, 이거 보십시오. 와, 대박입니다. 가물다 보니까 살아있는 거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여름 능이가 되겠습니다. 여름 능이고요. 자, 감사합니다. 나이스! 대박이고요. 자, 또 이동하겠습니다. 또 이렇게 또 어린 유생 올라오는 거를 확인을 했고요. 자, 이쪽 포인트 같은 경우는 경사도가 좀 센 편이고요. 자, 여기 같은 경우는 먹버섯이 좀 이제 늦게 올라오는 곳입니다. 제가 뭐 정차의 차 한번 들어와 봤고요. 지금 뭐 보시는 것 같이 시야도 잘 보이고 눈에 그러다 보니까 누가 잘 안 들어오는 곳이더라고요. 한 3년 전에 제가 발견을 한 포인트고요. 자, 아주 그때는 먹버섯을 재밌게 땄던 기억이 있습니다. 정말 와, 정말 곰만한 거, 정말 큰 걸로만 아주 그냥 늙은 것들, 아주 초 A급들, 그런 걸로 딴 기억이 새록새록한데, 그러다 보니까 오늘 한번 이곳 들어온 김에 정찰 산행을 와봤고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지금 이게 화면에 정확히 들어오진 않을 건데 경사가 상당히 센 구간이에요. 하지만 이런 낙엽층이 쌓여 있다 보니까 곰버섯이 자라면은 정말 아우 씨알이 좋더라고요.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한 개가 올라온 거라 두고 키우는 걸로 하고, 또 추노 이제 뭐 여기는 좀 늦게 올라오는 곳입니다. 한 번 더 올라와 본 길에 좀 더 제가 수색을 해볼 거예요. 수색을 할 것이고요. 영상 또 잠시 후에 이어가 보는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쪽 능선 쪽에도 상당히 곰버섯이 올라오면은 큰 사이즈가 자라는 곳이고요. 자, 한번 수색을 해보는 걸로 해보겠습니다.